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선교사들의 선교 방식에 대해서 강의를 할까 합니다. 아펜젤러나 언더우드 등 조선에 처음 발을 디뎠던 선교사들은 조선 정부의 엄격한 통제에 따라서 이 년여 동안을 서울과 제물포 안에서만 활동을 해야 했습니다. 때때로 조선 정부의 허락이 나오면 이 사람들은 지방을 여행하면서 선교 영역을 확대하려고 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처음 이 사람들이 서울을 떠나서 그 지방으로 여행을 하는데 목적지는 평양이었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사월에 아펜젤러가 조선 정부로부터 호조 여행 증명서를 받아서 고양, 송도를 거쳐서 평양으로 다녀오는 이십육 일간의 순회 전도 여행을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이때 북장로교의 의료 선교사 헤론이 함께 동행을 했습니다. 또 천팔백팔십칠 년 시월에는 조선 정부가 언더우드에게도 호조를 발행해 주-, 주었고요. 언더우드는 개성과 선례, 평양을 거쳐서 의주까지 다녀왔습니다. 이때 선교의 거점, 미션 스테이션을 그 확보할 수 있을까를 살펴봤죠. 천팔백팔십팔 년 아펜젤러와 언더우드는 함께 북쪽으로 가는 두 번째 순회 전도 여행을 뭐 가게 됩니다. 어, 평양까지 가려고 했지만 그때, 그때 그 영화 소동이 있었기 때문에 평양까지는 가지를 못하고 되돌아왔죠. 그 다음에 언더우드가 결혼을 하면서 그 아내 릴리아스 호튼과 신혼여행을 겸해서 세 번째 순회 전도 여행을 가죠. 송도와 순례와 평양 강계를 거치고 압록강변의 마을을 두루 다니고 의주를 들렸다가 오는 여정이었습니다. 이때 백여 명의 의주 사람들을 만났고요. 그 세례를 받겠다라고 하는 서른세 명을 태우고 압록강을 건너서 주-, 압록강의 절반이 중국의 땅이었으니까 거기에서 세례의식을 베푸는 그러한 시도를 해서 그, 그것이 또 문제가 되기도 했죠. 천팔백팔십구 년 시월에 아펜젤러는 스크랜튼과 평양을 방문했고요. 그래서 또 감리교회가 선교의 거점을 이곳에 마련할 수 있을지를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시 그 다음에 천팔백구십 년 팔월에 아펜젤러는 다시 북쪽을 여행했죠. 이때 헐버트와 조선 선교사로 막 입국했던 북장로교의 마펫이 동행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평양을 거쳐서 의주까지 갔다 왔죠. 천팔백구십일 년 이후에 그 선교사들의 그 조선 정부의 엄격한 통제가 많이 무디어졌기 때문에 선교사들은 순회 전도 여행을 다닐 수 있었는데, 천팔백구십일 년 이월에 마펫이 이 서북 지역과 의주 그리고 심양까지 가는 여행을 삼, 약 삼 개월 정도의 순회 전도 여행을 다녀옵니다. 이때 게일 선교사가 따라가고요. 한국 사람으로는 서상륜, 백홍준이 동행을 합니다. 어, 이때 평양의 선교 거점을 마련하기 위한 정탐 여행이었죠. 이 여행에서 마펫은 심양을 갔을 때 만주 선교의 대부고 조선 선교의 선구자인 존 로스를 만났고요. 그가 하는 선교의 사역을 직접 볼 수 있었는데, 이때 그 존 로스가 어떤 방법을 썼냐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이 사람들에게 일정한 존 로스가 차비 같은 것을 주었거든요. 그랬을 때, 아, 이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 돈으로 어쨌든 적은, 적든 많든 돈으로 하는 선교는, 돈으로 사람들을 불러들이는 선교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후일 그 장로교의 선교 방법인 네비우스 선교 방법을 구, 구상을 하죠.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오십여 차례에 걸쳐서 탐색을 겸한 순회전도 여행을 합니다. 북장로교의 수알렌, 게일, 북감리교의 맥길 이런 사람들이 원산, 철원 동부지역을 탐색하면서 선교지 확보를 하려고 하죠. 올링거가 그 원산을 순회전도했고요. 남장로교에서도 호남 지역을 탐색합니다. 레이놀즈가 공주를 그 방문하고 전킨과 테이트가 전주지방에서 노방전도를 하면서 선교의 거점을 마련하죠. 레이놀드와 도르는 전라도 전역을 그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르면 전라도 전역을 다니면서 선교 활동을 합니다. 네 명 내지 다섯 명의 사역자들이 한 그룹을 이루어 시장이 서는 곳에 가서 작은 모-, 무리가 모일 수 있는 적당한 곳에 서서 간단한 복음 성가를 부르기 시작한다. 금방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사람들이 모여든다. 그러면 성경 구절을 몇 구절 읽고 짧은 설교를 한다. 쪽복음서를 팔고 전도지를 나눠 준, 준 후에 개인적으로 전도한다. 순회 여행 동안 대부분의 밤은 여관에서 보낸다. 그리고 저녁은 여행길에서 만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전도지를 나눠주고 복음서를 파는 좋은 기회로 이용한다. 초기에는 이러한 사역의 결과가 상당했다. 훗날에 기독교인이 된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서나 길가, 여관의 객사에서 처음으로 복음을 들었다고 했다.
그 남감리교회 선교사였던 스톡스가 그 감리교회 사역자들이 순회전도와 노방설교, 쪽복음서 판매 방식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다고 이렇게 그 피력한 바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그 감리교회 선교사들만 했던 것이 아니라 그 장로교를 포함한 모든 복음주의 선교사들의 선교 방식이었습니다. 선교사들은 대중들이 모여 있는 곳이면 기차를 타고 갈 때나 길가를 걷고 있을 때나 들판에서나 부인들이 빨래하는 냇가에서 그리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선교사들이 선호했던 그 장소는 장터였는데 여기에서 많은 사람을 한꺼번에 만날 수 있어서 최고의 최적지의 그 장소였죠. 이 방식을 통해서 그 선교사들은 훗날 한국 기독교의 유능한 지도자들이 될 인물들을 만날 수 있었고요. 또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 수가 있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의 숫자가 급격히 증가를 했고 선교 거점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 개항지 제물포는 좀 예외였습니다. 여기 엄격하게 그 조선 정부가 통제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순회전도와 노방설교를 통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선교사들의 신학적 생리와 잘 맞는 것이었는데 그것이 왜냐하면 미국 복음주의의 선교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미국에 첫 번째로 이주한 사람들은 청교도들이었죠. 이 사람들은 종교적인 동, 동기에 의해서 미국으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가면서 점차 유럽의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오는데 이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이주를 합니다. 미국이 기회의 땅이라고 하는 그 별명을 미국을 가리켜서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유럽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미국으로 왔던 사람들은 미국에 가면 거기에서 새로운 생활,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로 해서 미국으로 많이 이주를 했습니다. 처음 청교도들이 미국에 왔을 때 교회를 세웠는데 이 사람들은 청교도 전통에 따라서 미국의 장로교회를 세웠고요. 그리고 회중교회를 세웠습니다. 미국의 십팔 세기 말엽부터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시작되는데 이후에 군소교단이 됐어요. 그 이유가 이렇습니다. 십팔 세기 말엽부터 미국 뉴잉글랜드에서 두 번째 대각성 운동이라고 불리우는 영적인 부흥운동이 일어납니다. 조나단 에드워드의 외손자인 티모시 화이트가 천칠백구십오 년 예일대학교 총장이 되었는데 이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예일대학교 학생들 가운데 신앙의 각성이 일어납니다.
이 바로 이 총장의 도전적인 복음적인 설교가 학생들의 마음을 크게 감동을 시켰죠. 천팔백이 년에 이르르면 예일대학교 학생 삼분의 일이 공중들 앞에서 회개하고 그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고백을 했습니다. 이후에 찰스 피니, 디엘 무디 등이 바로 이 그 영적 대각성 운동을 주도하면서 이게 전 미국으로 퍼져나가고요. 캐나다로, 영국 등으로도 퍼져나갑니다. 제이 차 대각성 운동 때 그, 그 약 사십오 점 사 퍼센트가 그 교회에 나옵니다. 사실은 경제적인 동기로 그 몰려들었던 유럽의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았는데 이 차 대각성이 끝나고 나니까 약 미국 국민의 약 반수 정도가 교회에 나갔죠. 그래서 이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중요한데, 여기에서 그 특이했던 사실은 그 장로교회에 비해서 십분의 일도 안 됐던 감리교회가 그 백만 명 이상의 메이저 교단으로 탈바꿈을 해요. 왜 그랬냐면 미국 초기를 주도했던 그 청교도들이 그 세웠던 교회 목회자들은 신학적 수준이 굉장히 높았던 사람들입니다. 대학 교육을 마치고도 오랫동안 훈련을 받아야 했고요. 차원 높은 훈련을 받았던 이 사-, 이 사람들은 안정적인 교회를 선택해서 그곳에서 목회를 하죠. 근데 이 차 대각성 운동 때 이것이 바뀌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그 감리교회는 그때 그 장로교회만큼 목회자들을 훈련시키지 못했고요. 그 그때 그 미국이 기회의 땅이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중남부로 서부로 많이 이주를 해서 거기에서 또 그 금이 발견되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서부로 이주를 했는데 이 사람들을 그 대상으로 선교해야겠다라고 그 감리교회 내부에서 정책이 있었고, 감리교 내부에서는 목회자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성서를 그 가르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 사-, 사람들을 임시 목회자로 그 임명을 해서 서부로 서부로 이렇게 보냈죠. 서부로 남부로 중남미로 이렇게 보냈는데 <clears throat> 이 이후로 그 미국 교회 순위가 바뀌었죠. 어쨌든 이 수-, 순회 전도를 하는 방법, 그 평신도들을 이용하는 방법은 영국과 미국 복음자들의 선교 방식이었죠. 이것이 한국에도 그대로 이어진 겁니다.
만주 선교의 선구자였던 번즈, 또 그리고 이 사람의 후예였던 존 로스도 바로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 아펜젤러도 한 해 동안 천팔백팔십팔 년 한 해 동안에 약 천팔백삼십 마일을 그 순회전도 여행을 했고요. 언더우드도 말씀드린 대로 북부 지역만 세 차례 순회전도 여행을 했고요. 마펫도 순회전도 여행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고, 그리고 여러 교회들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게일의 기록을 봤더니 그 팔 년 동안 천팔백구십칠 년까지 이, 이 사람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왔는데 천팔백구십칠 년 동안에 한반도를 열두 번 횡단했다고 하고요. 천구백십오 년에만 조랑말을 타고 스물다섯 번이나 한반도를 그 횡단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부산에 그 선교를 했던 베어드도 일 년에 칠 개월 동안은 집을 떠나서 순회전도를 다녔고요. 그 경안 지역, 안동, 안동이 중심이 되는 경안 지역을 선교했던 웰본도 천구백십 년에만 오백 마일 이상을 다니면서 안동과 영주를 비롯한 열네 개 지역을 다니면서 순회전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특별히 웰본은 그 약 칠십만 명을 만나서 복음을 전했다고 얘기를 하죠. 선교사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사역을 개시할 경우에는 지상명령과 사도들의 본보기가 시사해 주듯이 무엇보다 먼저 두루 순회하도록 하라. 순회하는 동안에는 가능한 한 어디, 어디든지 호기심을 보이는 군중들을 찾아서 그들과 접촉을 가지라. 전도지를 자유롭게 뿌려 메시지를 심어주라. 순회전도와 노방전도를 그렇게 강조했던 거죠. 제한선교사들은 이 순회전도와 노방선교의 방식으로 한국 전역을 다녔고 측량하듯 상세한 복음의 지도를 그려나갔습니다.